수도권과 중부 내륙 지방에는 내일까지 대설특보도 내려진 상황인데 광화문 광장에 저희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날씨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윤서화 기자. 지금 눈이 많이 내리는 것 같은데 도로 상황 현재 어떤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밤새 많은 눈이 내린 서울과 수도권에선 차츰 눈발이 잦아들고 있습니다. 이 시민들은 미끄러워진 도로 위를 조심조심 걸으며 출근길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밤새 첫눈이 폭설로 바뀌면서 시간당 5cm가 넘는 눈이 쏟아진 수도권과 강원 지역엔 대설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찬 공기를 동반한 눈구름이 유입되면서 전국 곳곳에 많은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서울 등 수도권에선 최대 10cm, 강원 산지는 30cm, 경기와 강원 내륙은 20cm, 전북 동부와 충북은 15cm 안팎의 눈이 예고됐습니다. 북쪽에서 영하 40도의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밤새 기온도 뚝 떨어졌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0.3도, 파주는 영하 0.7도를 가리키고 있고 낮에도 5도 안팎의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 때문에 내린 눈이 녹지 않고 쌓여 하루 종일 교통 불편이 예상되는데요. 해안가와 제주도엔 강풍특보까지 내려져 초속 20m 안팎의 돌풍까지 몰아칩니다. 서울시 등 각 지자체에서도 제설 작업을 시작했지만 찬 바람에 눈이 얼어붙는 결빙 구간이 곳곳에 생겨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서울 북악산로 등 일부 구간은 새벽부터 교통 통제가 이뤄지고 있는 만큼 오늘 출퇴근길은 평소보다 일찍 나오시고 가급적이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TV조선 윤서아입니다.
첫눈부터 눈폭탄이 내렸습니다. 출근길 고생하신 시청자분들도 많으실 텐데 아마 많은 분들 여기 출연해 주신 분들도 오늘 늦지 않을까 좀 걱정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시간 맞춰서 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자, 오늘 눈이 많이 내렸고 이번 눈의 특징이 좀 무거운 눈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무거운 눈이라는 게 가벼운 눈과 어떤 정도 차이가 있습니까?
우리가 뭐 눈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많이 쌓이고 교통을 불편하게 하는 눈은 좀 싫기는 하지만 눈
네.
네, 그렇죠.
자체만으로 상상했을 때는 싫어하진 않는데 그 상상하는 눈은 함박눈이겠죠.
네.
부피가 큰 눈은 그 안에 습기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날릴 때는 그냥 먼지처럼 날리기는 하지만 이 눈들이 차곡차곡 쌓였을 때는 그 무게감은 거의 메가톤급으로 변하게 됩니다.
네. 아.
보통 일반적으로는 1cm의 눈은 1mm의 비의 양과 같게 환산을 하는데요. 하지만 이 눈이 차곡차곡 쌓였을 때 예를 들면 비닐하우스 폭 한 10m 그리고 길이가 20m 정도 되는 비닐하우스, 일반적인 비닐하우스에 50cm 정도의 눈이 내려 쌓였을 때는 그 눈의 무게가 30톤이 됩니다.
네. 아.
15톤 트럭이 두 대가 비닐하우스 위에 떡하니 올려져 있는 정도의 무게로 변합니다.
이게 지금 영상도 나가고 있습니다만 나무 가지가 축 처져 있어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오늘 아침에 굉장히 상당히 습한 눈이 내렸는데 이렇게 좀 일반적으로 따뜻한 눈 그리고 이제 추운 눈이라고 하는데 추운 눈 같은 경우는 쌓이지 않고 가루처럼 거의 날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이 지상으로부터 한 1.5km 상공에 한 영하 30도 이하로 떨어지는 굉장히 추운 날 만들어지는 그런 눈인데 기온이 낮다 보니까 잘 응결되고 뭉치기 때문에 수분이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런 초반에 내리는 이제 눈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아직까지는 서해 바다가 상대적으로 따뜻하기 때문에 찬 공기가 맞닥뜨릴 때 계속해서 수분을 공급하는 형태, 보통 서해안 지역으로 겨울 초입에 나타나는 그런 눈의 형태가 이런 습설의 형태로 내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기상청은 이런 무거운 눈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피해가 야기되기 때문에 지난해 12월부터는 이제 눈 예보도 가벼운 눈, 보통 눈, 무거운 눈으로 이제 강원도와 이제 전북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이제 예보가 되는데 올해 12월부터는 전국으로 확대를 해서 눈의 양뿐만이 아니라 이제 무거운 눈에 대한 예보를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아하. 오. 눈의 성격도
성격도 그렇지만 표현도 예, 가벼운 눈, 무거운 눈이 지난해부터 생겨난 새로운 표현이었던 거군요.
그렇죠.
사실상 우리가 통용적으로 쓰는 것은. 근데 이게 그러면 무거운 눈일 경우에는 제설 작업이 조금 더 다르게 적용될 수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이제 눈이 내렸을 때 이제 무거운 눈이 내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원도 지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이지 않습니까? 이들 지역을 가면은 가옥의 형태가 이렇게 지붕이 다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 무거운 형태로 눈이 내리기도 할 뿐더러 눈이 자주 내리기 때문에 눈이 쌓여 내리지 않고 중력에 의해서 좀 떨어져서 그 하중을 견뎌내지 못해서 좀 구조적인 어떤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런 형태로 가옥 구조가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눈 예보가 무거운 눈의 형태로 내릴 경우에는 이제 일반 시민들 같은 경우에도 도시의 기반 자체적으로도 이제 제설 작업을 하기도 하겠지만 사실 골목길이라는 주변 곳곳은 이제 다 모든 것을 대응하기가 좀 힘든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도 소강 상태에 좀 접어들 때 주변 지역들의 붕괴 위험이 있는 그런 곳들에 쌓인 눈들을 좀 주기적으로 치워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문제는 지금 이 무거운 눈의 형태가 쌓이기도 하고 좀 일부 기온이 높은 지역은 질퍽질퍽한 형태로 지금 도로가 굉장히 불편한 상황인데
그쵸. 예.
그러니까요.
문제는 기온이 주 후반 갈수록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거의 하루 사이로 5도에서 5도 이상으로 기온이 지금 급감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눈은 대부분 지역에 내일 이제 그치기는 하겠지만 이후에는 내린 눈이 빙판길 형태로 얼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제설 작업에 지자체라든지 그 이제 정부 자체에서는 좀 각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되기도 하겠지만 일반 시민분들도 좀 내 집 앞 눈 치우기에 각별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얼어버리는. 그리고 이제 눈도 눈이지만 사실 지금 강원도 강릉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 바람이 좀 함께 강풍도 동반되니까 그 피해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보통 이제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뭐 선풍기 바람처럼 계속 주기적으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같은 바람들이 좀 부는 그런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네. 네.
네.
우리가 보통 시속 한 15m 정도의 바람이 분다라고 하면은 초속 15m의 바람이 분다라고 하면은 이 시속으로 환산을 했을 때는 30km가 훌쩍 넘는 그런 굉장히 강한 바람이거든요.
네.
근데 이런 바람들이 순간적으로 돌풍으로 변했을 경우에는 시속으로 환산했을 때 70km가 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체감하기가 굉장히 힘들 텐데요. 바람이 불지 않은 상황에서 창문을 열고 가속 페달을 70km로 밟았을 때 창가에서 느껴지는 그 바람 정도의 강풍이 충분히 지금 전국적으로 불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영남 내륙 지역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강풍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정도 이상의 바람이 불 그럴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에 내려지는데 굉장히 보기 드문 일이죠. 밤사이에 해안을 제외한 지역들로 좀 해제되기는 했지만 지금 오전부터 다시 충청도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강풍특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찬 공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도가 높은 구역에서 확대를 하는데 찬 공기의 무게는 상당하거든요. 거의 뭐 높은 그 고도에서 수압이 떨어지게 되면은 물이 떨어지게 되면은 수압이 높게 높아지듯이 굉장히 강한 바람을 야기할 수 있는 게 그만큼 찬 공기의 성질이 강하다라는 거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특히 강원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일요일까지도 계속해서 강한 바람이 남아있을
네.
주말까지.
것으로 보이니까요. 내륙에 계신 분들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특히 해안가 지역에는 더, 왜냐하면 바람막이가 없기 때문에 바람에 고스란히 노출돼 있어서 더 강풍의 피해가 더 클 수 있습니다.
네. 피해가 더 커질 수 있군요.
강풍에 대설까지 동반해서 오는 경우는 뭐 흔치 않은 일 같은데 각별하게 이중적으로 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전 또 궁금했던 게 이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면서 이변 겨울이 예년보다는 조금 따뜻할 거다 이런 전망이 많았어요.
예, 맞습니다. 네네.
가을도 더웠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데 또 갑자기 추워질 거다 얘기가 나왔다가 또다시 따뜻해질 것 같다.
너무 오락가락 한다는 거죠.
전망이 좀 예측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기상청에서 예보를 하는 예보의 형태는 기간에 따라 굉장히 다양합니다. 1시간 간격의 초단기 예보, 지금 이렇게 대설이 내릴 경우에는 기상청에서는 1시간 간격으로 기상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단기 예보 같은 경우는 오늘, 내일, 모레, 그리고 중기 예보라고 해서 열흘 예보는 오늘을 포함한 향후 열흘까지의 날씨를 전망을 하는데 장기는 예보라고 하지 않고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량도 굉장히 적고 수치 예보상의 시나리오상의 가상의 시나리오에서 우세적으로 보는 것에 대한 어떤 전망이기 때문에 좀 표현이 다른데요. 기상청은 매월 23일에 이렇게 향후 3개월 동안의 날씨를 전망을 하는데 한 달 전까지만 해도 12월 같은 경우에는 평년보다 추운 날씨를 좀 더 우세하게 봤습니다.
네.
그런데 지난 11월 23일에 발표한 장기 전망에서는 12월 역시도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다. 근데 그것은 추위는 없다, 올겨울은 따뜻하다라고 해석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자, 11월에도 지금 오늘 이 날씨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올해 2024년 11월은 너무 추웠어.
네.
눈도 많이 내렸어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11월 초반에는 서울이 25도로 웃도는 굉장히 포근한 날씨가 이어졌거든요.
아, 포근했습니다. 네.
이것을 평균을 한다라고 하면 아마 올해 11월 날씨도 평년보다 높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기상청이 3개월 날씨 전망을 내놓는다고 했는데 그러면 올 겨울에는 눈이 좀 많이 오는 걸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12월, 1월, 2월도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다라고 하는 거는 평균적인 어떤 추세인 거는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그 안을 세세하게 일별로 한번 들여다본다라고 하면 이번처럼 굉장히 극한의 날씨가 나타나면서 평균을 맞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상 고온의 형태가 나타날 수 있는 조짐의 요소들이 많고 이번처럼 한기가 찾아올 때도 우리가 평소 겪지 못했던 겨울 한파보다도 더 혹독하게 찾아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이번처럼 폭설을 야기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질 때는 요즘에는 3한 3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네.
미세먼지와 같은 또 추가적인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춥지 않다라는 겨울로 해석하기보다는 올 겨울도 극단적인 날씨 안에서 굉장히 극단적인 어떤 기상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대비를 해야겠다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첫눈이 좀 폭설로 내리면서 여러 가지 피해가 좀 걱정되는 그런 상황에 저희가 전문가 모시고 날씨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올 겨울은 예년보다 좀 포근할 수 있지만 그래도 극단적인 날씨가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 각별한 좀 주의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